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의 저임금 구조가 탈익산을 부채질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좋은 정치 시민넷이 통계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익산시의 근로자 임금이 도내 군지역보다 적었습니다. 부족한 양질의 일자리가 인구 감소의 원인이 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군산의 청년 인구 감소폭이 2,000명대에서 1,000명대로 줄었습니다. 특히 30대가 순유입으로 돌아서 앞으로 인구 감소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같은 추세는 군산조선소 재가동과 2차전지 기업 유치, 청년 주거정책 등이 효과가 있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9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의 저임금 구조가 청년층과 중년층의 탈익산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치 시민넷이 통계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익산시는 도내 군지역보다도 근로자 급여가 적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현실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익산의 저임금 구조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좋은 정치 시민넷이 통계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24년 익산 근로자의 평균 급여는 주소지 기준 3,798만 원입니다. 전주 4,237만 원, 군산 4,046만 원, 완주 4,004만 원보다 적습니다. 도내 평균인 3,869만 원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사업장 소재지로 한 원천징수지로 보면 익산의 평균 급여 수준은 더욱 초라합니다. 익산은 3,658만 원에 불과합니다. 가장 높은 완주 5,027만 원에 비해 무려 1,600만 원 넘게 차이가 났고 전주 3,853만 원, 군산 3,866만 원, 김제 3,736만 원, 진안 3,778만 원, 임실 3,671만 원보다도 적습니다. 도내 군지역보다도 낮은 급여가 형성된 겁니다.
익산 같은 경우는 전북 도내에서 8위를 할 정도로 굉장히 저임금 구조로 돼 있다는 게 드러났고요. 전국적으로 보면 229개 자치단체 중에서 168위 할 정도로 굉장히 열악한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익산 근로자의 급여 수준이 열악한 것은 영세 사업체 비중이 높은 경제 구조 때문입니다. 익산의 전체 사업장 3만 6천여 곳 가운데 5인 미만 비중이 무려 90%에 육박합니다. 대규모 제조업이나 중견기업 기반이 열악한 겁니다. 상황이 이러자 청년층과 중년층 중심으로 탈익산 현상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익산에는 지난해에도 900여 명의 인구가 줄었고 정부로부터 인구 감소 관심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때문에 지금과 같은 저임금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탈익산 현상을 막기란 어렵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일정 수준의 급여가 보장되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 유치가 절실합니다.
아무래도 임금 수준이 낮다 보니까 요즘 청년들 같은 경우는 고임금이나 좋은 직장을 찾아서 외부로 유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세 사업체 비중이 크고 급여 수준은 군 지역보다도 못한 취약성을 드러내고 있는 익산의 경제구조. 경제구조 개선을 통한 탈익산 요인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무엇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KCN 뉴스입니다.
2차 전지 연폐수 자원화 기업인 카리가 새만금에 3천억 원을 들여 공장을 설립합니다. 전북도 새만금 개발청 군산시 한국농어촌공사는 오늘 카리와 친환경 고부가 화학제품 제조시설 구축을 위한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카리는 새만금 산단 609 32,808제곱미터에 3,080억 원을 투자해 탈취제, 탈염제, 양식장 수질 개선제 등을 제조하는 공장을 짓게 됩니다. 한편 새만금 산단은 지난 2023년 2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된 이후 23개 기업 9조 4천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이 이뤄졌습니다. 군산항의 화물 처리 비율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지난해 군산항의 화물 처리 실적은 2,161만여 톤으로 전국 15억 7,100여만여 톤의 1.37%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군산항의 물동량은 지난 2023년 전국의 1.49%, 2024년 1.4%로 갈수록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군산항의 물동량 감소폭은 전년 대비 2.89%로 전국 평균 0.92%의 3배에 달했습니다. 도내 폐교 학교가 늘어나면서 민간 활용을 높이기 위해 매입 주체 범위가 확대됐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폐교 매입을 비법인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만 활용 방안이나 교육활동 공간이나 교육기관 설립 등 자체 활용이 우선이고 공공 목적으로 활용하려는 지자체가 우선 매각자로 선정됩니다. 현재 도내 폐교는 366곳에 달합니다. 도내 논콩 수매 실적이 정부로부터 배정받은 물량의 80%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도는 이달 현재 기준 2025년산 농콩 수매 실적이 27,003톤으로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배정받은 물량 33,710톤의 80%가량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배정분은 30,650톤이었지만 도는 수급 불안을 최소화하기 위해 추가 물량 배정을 건의해 3,060톤을 더 가져왔습니다. 수매대금은 농가에 순차적으로 지급되며 도는 농가의 불편이 없도록 농식품부와 협의를 지속할 예정입니다.
익산시가 청년 창업의 처음부터 끝까지 전주기 지원에 나섰습니다. 시에 따르면 예비 창업자와 초기 창업 청년에게 교육과 컨설팅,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고 창업 7년 이내 기업에는 임대료를 지원합니다. 또 5년 이내 예비 청년 창업자에게 평균 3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는 익산형 위드로컬 지원 사업도 운영됩니다. 한편 익산시는 지난 2022년부터 3년 동안 청년 창업 지원 사업으로 274개 기업을 발굴 지원했습니다. 원광대가 올해 등록금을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대학 측에 따르면 교육부가 산정한 등록금 인상 법정 한도인 3.19%에 근접한 3% 인상이 결정됐습니다. 도내 국립대는 등록금을 동결했지만 전주대와 원광대 등 사립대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등록금 인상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북도 1금고의 12개월 이상 정기예금 이자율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5번째로 낮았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전북도의 12개월 이상 정기예금 금리는 2.34%로 전국 17개 광역지방정부의 평균금리 2.61%를 밑돌았습니다. 도내 14개 기초지방정부의 평균금리도 2.29%에 그치며 전국 평균 2.52%보다 낮았습니다. 군산의 청년 인구 감소폭이 2,000명대에서 1,000명대로 줄었습니다. 특히 30대가 순유입으로 돌아서면서 앞으로 인구 감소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같은 추세는 군산조선소 재가동과 2차 전지 기업 유치, 청년 주거 정책 등이 효과가 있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다른 지역에서 군산으로 전입한 30대 윤혜원 씨. 일자리를 찾아 군산에 정착했습니다.
일을 좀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취업 자리가 이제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이제 변변치 않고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마침 이제 군산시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어서 제가 이제 취업 자리를 찾으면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군산을 떠나는 20대 청년은 많지만 30대 청년층이 돌아오면서 전체 청년 인구 감소폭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군산의 청년층 인구 감소는 2021년 2,842명, 2022년 3,242명, 2023년 2,514명으로 폭이 컸습니다.
하지만 2024년에는 1,618명, 지난해에는 1,174명으로 2,000명대에서 1,000명대로 크게 줄었습니다. 이는 군산조선소 재가동과 새만금에 2차 전지 기업들이 들어서면서 일자리를 찾아 유입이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지난해 30대 청년층은 전입 인구가 2,507명으로 전출 인구 2,454명보다 53명이 많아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충남에서 250명, 전남에서 122명이 전입했습니다. 군산을 떠났던 청년들이 30대에 접어들며 주거 안정성과 가족, 일자리를 이유로 다시 돌아오는 흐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변화에는 양질의 일자리 확대와 함께 청년 월세 지원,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 보증료 지원 등 군산시의 인구 정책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됩니다.
최근 인구 감소 속도가 완만해진 배경에는 청년 인구의 유출폭이 감소한 점이 의미 있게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확대와 주거 생활 여건 개선 노력이 일정 부분 청년들의 지역 정착에 기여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 감소폭이 완화되고 있는 군산. 이 변화가 일시적 흐름에 그칠지 지속 가능한 정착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KCN 뉴스입니다.
군산에서 여자친구를 살해한 뒤 1년여간 시신을 김치냉장고에 은닉한 A씨가 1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 군산지원은 오늘 살인 및 시체유기 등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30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24년 군산 조촌동의 한 빌라에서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 B씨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김치냉장고에 시신을 숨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최근 군산 공군기지에서 연료 유출 사고가 발생해 정화 작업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미 공군 제8전투 비행단에 따르면 지난 26일 군산 공군기지 내 제8군수 준비대대와 제8토목공병대 소속 장병들이 기지 내에서 연료 유출을 발견해 대응 조치에 나섰습니다. 오염물질은 유출 지점 인근에 국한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공군은 식수의 경우 기지 외부 공급원을 통해 제공돼 음용수에 대한 위협은 없으며 기지 내 인원이나 인근 주민들의 건강이나 안전에 즉각적인 위험은 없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익산 망선면의 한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났습니다. 익산 소방서에 따르면 어제 오전 1시 34분쯤 불이 나 1시간 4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2,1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 혁신도시와 수도권을 연결하는 전세 통근버스 운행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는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수도권 전세 통근버스 운영을 3월까지 정리하고 계약 문제가 있다면 상반기까지 마무리 지으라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이는 정부가 공공기관 지방 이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취지입니다. 하지만 민주노총 국민연금지부는 정주 인프라가 부족한 미완성의 혁신도시에서 주말 통근버스 운영을 중단하는 것은 2년에 불과한 단기 순환근무를 위해 배우자의 실직과 자녀 전학 등을 강요하는 행위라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안호영 국회의원이 오늘 성명을 내고 정부의 5극 정책에 따른 특별자치도의 역차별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재정관리를 보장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안 의원은 통합광역단체에 대규모 재정 혜택을 집중하는 5극 중심 설계는 특별자치도로 독자적 발전을 선택한 전북과 같은 지역의 위상과 권한을 오히려 격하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정부와 국회에 특별자치도를 특별광역권으로 지정해 5극에 준하는 재정 인센티브를 보장할 것과 공공기관 2차 이전을 낙후지역 우선 배치 원칙을 적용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원택 국회의원이 오늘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공공기관 이전을 촉구했습니다. 이 의원은 제2공공기관 이전 기본계획에 전북자치도를 최우선 이전 권역으로 명시하고 농림축산식품부와 농협중앙회, 한국철도기술원 등을 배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도교육감 선거에 나서는 이남호 전 전북대 총장이 오늘 도교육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자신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 전 총장은 출생부터 만 18세까지 부모와 정부가 함께 적립해 성인 때 5천만 원 수준의 자립자산을 마련해주는 우리 아이 자립펀드를 운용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해외 연수와 진로체험 등의 교육복지 확대가 포함된 전북 교육복지 123 플러스 공약을 함께 내놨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남원시가 모노레일 관광사업 손해배상 소송에서 끝내 패소했습니다. 대법원은 모노레일 짚라인 관광개발사업 손해배상 소송과 관련해 1심과 2심에서 패소한 남원시가 제기한 상고를 29일 기각했습니다. 이로써 남원시는 손해배상금과 지연이자 등 490억 원을 배상해야 합니다. 대법원은 실시협약이 무효이거나 효력이 없다는 남원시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전주시의회 청사공사가 불법 하도급으로 진행됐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승우 전주시의원은 29일 5분 발언을 통해 2023년 7월부터 7개월간 이뤄진 18억 원대의 전주시의회 청사공사에 특정 건설업자가 하도급 공사를 맡은 정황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한 의원은 전주시 등에 확인한 결과 하도급 신고나 승인이 이뤄진 기록이 없어 불법 하도급이 실시됐을 가능성이 있다며 고발 조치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여행사가 단체 여행객을 전북으로 데려오면 보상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전북자치도는 여행사가 도내 숙박계 관광지 방문, 식사를 포함한 여행 상품으로 단체 관광객을 데려오면 숙박비 일부와 차량 임차비 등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금액은 조건에 따라 1인당 2만 원에서 최대 6만 5천 원까지 차등 지원됩니다. 지난해 이 사업을 통해 96개 여행사가 2만 9천 명을 데려왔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입니다.
식품진흥원이 상반기 신입사원을 공채합니다. 모집 분야는 경영기획과 회계, 식품생산, 원료표준화 등 13명입니다. 원서 접수는 다음 달 11일이며 서류 전형과 필기, 면접을 거쳐 임용 예정일은 4월 7일입니다. 채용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군산 제6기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구성됐습니다. 군산시는 오늘 위촉식을 갖고 민간위원장 27명에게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협의체는 위원장 27명을 포함해 이장과 통장, 명예사회복지공무원 등 모두 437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원들은 앞으로 2년 동안 군산시 사회보장의 연계와 협력 강화를 위해 활동하게 됩니다. 군산시가 장애 학생의 사회 참여를 돕는 우리마을 인턴십을 오는 2월부터 운영합니다. 시에 따르면 기업 6곳과 학생 9명이 매칭돼 학생들은 2월부터 약 8개월 동안 매칭된 사업장에서 현장 실습에 참여합니다. 한편 우리마을 인턴십은 지역 사업장과 특수학교와 발달장애 대안학교 등의 학생을 연결하는 현장 실습 사업으로 올해로 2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익산에서 펜싱 국가대표 후보 선수들의 전지훈련이 진행됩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훈련은 오는 1일부터 2주 동안 펜싱 아카데미와 반다비 체육센터에서 진행됩니다. 훈련에는 전문 지도자 7명과 사브르, 에페, 플레레 종목의 남녀 후보 선수 48명이 참가합니다. 한편 익산시는 지난 2022년부터 5년 연속 펜싱 국가대표 후보 선수 전지훈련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익산 시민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경연대회가 열립니다. 익산 소방서는 4월 3일에 경연대회가 열린다며 다음 달 20일까지 3명에서 8명까지의 팀 단위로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응급의료 종사자나 의료 관련 학과 재학생 등은 참가할 수 없습니다. 입상팀은 전국대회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원광대 한약학과 학생이 한약사 국가시험에서 전국 수석을 차지했습니다. 원광대에 따르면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이 지난 7일 시행한 제27회 한약사 국가시험에서 김주영 학생은 250점 만점에 234점을 획득해 전국 수석을 차지했습니다. 군산시의회가 상상도서관의 최적 부지 선정을 위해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군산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는 어제 상상도서관 건립부지로 검토되고 있는 지곡동 일대를 방문해 진입로와 도보 동선 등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시의회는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 심사와 건립 타당성 평가를 앞두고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상상도서관은 174억 원을 들여 내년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코레일 유통 호남본부가 익산시에 100만 원 상당의 후원품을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물품은 익산 행복 나눔마켓 뱅크를 통해서 저소득 가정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한국 후계 농업경영인 군산시 연합회 소속 청년 농부들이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백미 10kg 100포를 기탁했습니다. 청년 농부들이 활동하고 있는 해당 연합회는 1987년에 설립된 농업인 단체로 현재 886명의 회원이 활동 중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하늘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대기가 건조한 데다 바람도 강해서 산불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익산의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8도, 한낮 기온은 1도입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 영하 7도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